아, 남산 꽃이 많이, 물이 많이 들었어요. 개나리부터 벚꽃부터 시작해서 황연의 일체를 다 케이블카까지 어마무시합니다. 아, السلام عليكم حبيبي وعليكم السلام شكرا حبيبي. 아, 베스트 남산 어마무시합니다. 어우, 야, 씨. 어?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줘야지, 어? 새끼들 막 내려오잖아, 그냥. 새끼들. 쭉 타고, 케이블카까지 딱 타고, 여기까지 쭉 가는 거야. 야, 이 코스가 남산의 어마무시한 코스라는 거지. 햇빛도 나를 반겨주고, 어마무시한.